자, 오늘 종목 파인텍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 상한가 마감한 종목입니다. 아, 저는 더블유투자클럽 아나키스트 오원석입니다. 자, 오늘 파인텍 상한가에 마감을 했고요. 오늘 어려운 장이었는데 상한가 마감하면서 아무래도 주목을 좀 더 받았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일단 상한가 잔량은 오십만 팔천이백이십칠 주가 쌓여 있고요. 시간의 단일가는 아직 시작이 안 됐네요. 한 칠 분 남았는데 어, 조금 이따 보도록 하고요. 일단 오십만 주가 쌓여 있다. 사천 원대에. 아, 조금 뭐 조금 약하죠. 한 백만 주 이상 좀 쌓여줬으면 좋겠는데 아, 좀 약하다 생각이 들고요. 아, 오늘 상한가 간 이유는 그 일단 이 회사가 뭘 하는 회사냐가 중요하겠죠. 뭘 만드는 회사냐. 일단 이 회사는 그 엘시디 모듈 그리고 어, 센서 등을 좀 만드는 회-, 회사예요. 그 주로 휴대폰에, 휴대폰에 이제 만드는 회사고, 어, 뭐 아몰레드 장비 업체를 좀 가지고 있어요. 자회사로. 어, 세강테크라고 뭐 그런 회사도 있고, 삼성전자 등에 주로 납품을 하고 있고요. 어, 근데 오늘 상한가 간 이유는 그 요즘에 그 접는 핸드폰 있잖아요. 접는 핸드폰. 그러니까 요즘 핸드폰들 모양은 거의 다 비슷하잖아요. 거의 다 비-, 비슷하고 뭐 약간의 응? 기능만 더 들어가 있는 거지 겉의 모습은 거의 비슷하잖아요. 근데 이제 접는 핸드폰 예전에 좀 많이 보셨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상용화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대량 생산까지도. 근데 내년에 삼성전자가 내년 초에 뭐 출시를 한다니 이런 얘기도 있죠. 어, 본딩 작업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휘어지는 그 부분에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기술력과 이제 양산 장비까지 개발이 되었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어, 파인텍이 오늘 상한가에 마감이 되었습니다. 어, 좋네요. 네, 굉장히 좀 좋은 기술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지금의 핸드폰, 모바일은 뭔가 혁신적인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왜냐하면 소프트웨어라던가 무슨 카메라 기능, 그리고 뭐 그 지문 인식, 그리고 뭐 많죠. 네, 눈으로 이렇게 하는 건 뭐죠? 그게 동공 인식인가요? 하여튼 뭐 그런 것까지 이미 다 어느 정도 대동소이해졌어요. 네. 그런데 이제는, 이제는 디자인적으로 변화가 와야 돼요. 그래야지 뭔가 이 좀, 어, 큰 파급력이 생기지. 지금은 거의 다 비슷한 것 같아요. 기술력 자체도 크게 달라진 건 없는 것 같고.
그렇다면 이제 외형을 좀 바꿔서 정말 이 굉장히 어, 놀라울 만한 핸드폰이 나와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이 접는다고 하니까 음, 굉장히 좀 좋아 보이죠. 뭐 <laughs> 굉장히 미래적으로 보이고. 근데 이제, 이제 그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가 사실 몇 안 되잖아요. 몇 안 되는데 그 중에 어 이제 가장 어려웠던 부분, 이 접히는 부분, 접히는 부분을 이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기술력과 이제 양산을 할 수 있는 기계가 어 성공을 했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파인텍이 이제 올라가는 거죠. 굉장히 좋은 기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요. 뭐 삼성전자에 주로 납품을 하니까 삼성에서 아무래도 내년 초에 나오는 그런 폴더블폰에 어, 나, 납품을 하게 되겠죠. 어, 그렇다면 이 종목은 매출 증가에 어, 큰 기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재무제표 한번 볼게요. 결산입니다. 결산. 결산 이천십삼 년부터 어, 작년까지 조금 들쭉날쭉하긴 하네요. 뭐 팔십일억, 구십삼억, 백십사억, 육십일억, 칠십구억. 근데 적자는 나지 않고 있어요. 영업이익 자체는. 근데 당기순이익이 좀 크게 적자가 나고 있죠. 어, 근데 이렇게 영업이익이랑 당기순이익이 이렇게 조금 문제가 있는 거는 아무래도 핸드폰이 얼마나 히트를 치냐에 따라 달라지겠죠. 어, 갤럭시 노트가 이제 좀 나오는데, 근데 갤럭시 나인이 사실 그렇게 인기를 끌지 못했어요. 그래서 갤럭시 노트 나인이 조금 앞당겨서 지금 출시가 되는 걸로 알고 있고, 어, 일단은 갤럭시 노트 나인도 어느 정도의 영향력을 있겠지만 내년에 나오는 접히는 폰, 폴더블 폰에 어, 포인트를 줘야 될 것 같아요. 이 종목은. 그래서 단기로 막 그렇게 가는 것보다, 접근하는 것보다 약간 중기적인 흐름으로 내년 초반까지 폴더블 폰이 나올 때까지 들고 가시는 전략으로 가시는 게 어, 좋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어, 단기적으로도 음, 슈팅은 나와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좀 더 크게 먹으시려면 중기적으로 대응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어, 내일 점상 기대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어 보여요. 어, 오십만 주밖에 안 쌓였기 때문에 어, 조금 문제가 있어 보이지만 어, 시가는 분명히 상승으로 출발할 것 같아요. 한 십칠 퍼센트 정도 어, 나와줄 것 같아요. 시가가.
그 정도 나온다면 이것도 이런 종목도 아무래도 어, 시가 대응으로 단기적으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시가 대응으로 어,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나는 폴더블 폰 실체가 나오는 데까지 아니면 어느 정도 발표가 나오는 데까지 기다려 보겠다. 이 기술력에 대해서 어느 정도 어, 마음에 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중기적으로 들고 가시는 어, 전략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을 것 같고요. 목표가는 목표가는 네, 한 칠천 원 정도까지는 어, 올라가 줄 것 같아요. 안정적으로 칠천 원 정도까지 올라와 줄 것 같고, 지금 바닥은 충분히 다진 모습이죠. 네, 충분히 다진 모습이고, 오늘 굉장히 어려운 장이었는데 이 어려운 장도 극복을 하면서 상한가에 마감을 했습니다. 물론 매물대가 좀 있어요. 그 올라가는 도중에 좀 어, 내려오는 날도 있고 이런 어, 올라가는 날도 있겠죠. 이런 거는 잘 감안하셔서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단기적으로 이제 대응하실 분들은 어, 내일 시가를 기준으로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가가 유지가 되면 홀딩을 해주시고, 시가가 유지가 안 된다 그러면 전량 수익 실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요. 뭐 실적도 뭐 나름 괜찮은 것 같고요. 좀 들쭉날쭉하지만, 하지만 이 좋은 뉴스가 나오면서, 그리고 굉장히 좀 우리가 시장에서 원했던 핸드폰이죠. 네, 이렇게 접히는 폰, 그거에 대한 기대감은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요. 이 정도로 마무리 짓겠고요. 저는 더불어투자클럽 아나키스트 오원석이었습니다. 구독과 추천 부탁드려요.